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 고치는 사역을 막 끝마치시고 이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시는 길에 도중에 자신의 종을 살려달라고 간청했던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 자리에서 백부장의 종의 병을 즉시로 고쳐주셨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상당히 피곤하셨을 텐데도 베드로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는 불쌍히 여기셔서 여인의 손을 만져주시며 즉각적으로 완전하게 병을 낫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의 장모가 병이 낫게 되자 그 자리에서 건강한 몸으로 예수님을 시중들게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간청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보시기에 고통당하는 연약한 자들을 보게 되면 손을 내밀어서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앞에 있는 환자를 그 자리에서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일부러 찾아가서 그렇게 또 병을 고쳐주시고 구원하시는 그러한 일을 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부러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베데스다 연못가에 찾아가셔서 고쳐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하루 종일 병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어 쫓아주시고 말씀을 가르치시느라고 피곤하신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병자들을 사람을 구별하지 아니하고 다 고쳐주셨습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고쳐주셨습니다. 어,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러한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 믿지 아니하는 그런 불신자조차도 어, 예수님은 기꺼이 고쳐주셨습니다. 또 그 당시에 사람들이 전염병자라고 어, 마을에서 쫓아내었던 소위 나병 환자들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또 어, 십이 년 동안 혈루병 앓았던 여인도 고쳐주시고, 어, 또 눈먼 자, 귀먼 자, 또 절름발이 모든 신체적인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고 온전케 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주신 것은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육 절에서 장차 오실 구원자에 대한 예언을 해 주셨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그 예언을 성취하셨다는 사실을 보여준 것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셨던 바로 그 메시아이심을 증거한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육 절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특별히 이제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했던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병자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주신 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표적일 뿐이고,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의 병이나 또 귀신 들린 것의 근본 원인인 우리의 죄를 없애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양처럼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의 피를 흘려 죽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성도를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의 죄의 결과로 생긴 병을 치료해 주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슬픔과 고통과 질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희생제사를 드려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도록 해주시고 병을 치유해 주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신 구약의 대제사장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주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과부의 아들의 장래 행렬을 만나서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 하시면서 죽은 아들을 살려주셔서 과부의 슬픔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마리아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었을 때 나사로의 죽음 앞에 통곡하는 사람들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그리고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외치시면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장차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져 내릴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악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 몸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방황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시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해 주시고 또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대신 져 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우리를 또한 섬겨주시고 죄를 대속해 주시고 사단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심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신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시면서 오늘도 우리를 주님 앞에 나오라고, 그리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병과 우리의 모든 고난과 우리의 모든 그러한 힘든 것들을 대신 맡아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수월하게 평안하게 살도록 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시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돌아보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해 주시는 예수님에게 여러분의 모든 염려를 다 맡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캐스트 아웃이라고 했습니다.
멀리 밖으로 던져버려라. 예, 멀리 멀리 우리의 모든 질병과 우리의 모든 염려 걱정을 멀리 멀리 던져버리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그냥 기꺼이 던져버리라는 것입니다. 예, 주님이 맡으세요. 주님이 책임져 주세요 하면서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우리의 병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경제적인 것, 우리의 가정적인 문제를 주님께서 수월하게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염려 걱정과 병을 훌훌 다 털어보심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뛰고 달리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하면서 예수님의 치료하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아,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심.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 예수님은 누구신가? 아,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신 예수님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신 예수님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